히사시부리 히사시 부리부리부리부리부리부리부리.
오랜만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에이트메이저 성빈.
안녕하세요, 에이트메이저의 석준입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윤조팀의 조입니다.
네, 윤조팀의 윤입니다. 제가 살면서 이런 거 처음 만들어봐요.
저도 처음 만들어봐요.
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뭐 만드는 시간에 정말 흥미를 못 느꼈던 저였는데
꼭 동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에티한테 드리는 거니까 하고 싶네.
제가 처음 만들기에 손재주가 없다 보니까 약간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.
잘 할 수 있어.
잠깐만요, 선생님.
나 아이디어가 있어요.
아, new idea구만.
아이디어가 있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가위질 하울을 움직이는 성 그거 만든 이후로 진짜 오랜만이다.
다 만들었어요, 이거?
아니, 만들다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어. 나중에 시간 날 때 한 번 더 해보려고.
가위질 엄청 잘하네.
형이 말했잖아. 형 빠르다고.
잠시만요, 여러분.
좋아요.
이런 네임보드를 들고 오신 에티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손으로 직접 만들어 오셨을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 되게 감동이다.
우리 콘서트 끝나고 고기 먹어야지, 다 같이. 필수야?
여러분, 우리 콘서트 다 끝나고 조매추 고기입니다.
아, 근데 집중하면 제가 말이 없어져가지고 큰일 났네.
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.
또 정수리 방송하게 되고.
우리 제일 시끄러운 두 명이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분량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오, 이거 진짜 에티분들이 만들어주는 듯한 느낌이 나는데요? 어떠신가요, 여러분?
오, 너 어떻게 했냐 그렇게?
양념튀김 어떻게, 이거 어떻게 해요? 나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.
자, 얘는 뭘로 꾸밀까?
주로 이렇게 짜라라라 하면 이제 몰라. 바보구나.
살짝 내 거 약간 살짝 princess 느낌인데? 공주님.
이제 뭐해?
이제 이거 뭐야? 꾸미 이제 스티커 야무지게 붙이고.
짜잔!
짜란.
저희가 이렇게 두 개 만들어봤습니다.
도균.
성모.
에티가 진짜 힘들게 만들어주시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생각보다 엄청 힘들어가지고 IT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저희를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관심 주시는지 이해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
맞습니다.
저희가 이거를 이제 만들어서 우리 에티들께 선물로 드릴 건데.
이거 가져가는 주인공이 누가 될지.
네.
아우, 티켓이 묵직해요.
자, 뽑아볼게요.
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많아요. 처음 만들어봐서 퀄리티가 마음에 안 드실 수 있지만 저희가 직접 손으로 만든 거니까.
이거 들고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. 그럼 콘서트 때 봐요.
꼭 잊지 마세요. 안녕.
안녕.
안녕.